네, 오늘은 고멤과 함께 신들의 능력 잠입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잠깐만, 난 죽이지 마라. 나 능력 뽑아야 돼.
5분 동안 네, 숨으세요. 템 있으면 털어도 돼.
내 능력 어딨냐?
템이 없을걸.
응. 야, 싸워도 돼, 지금?
응.
나 아까 템 어딘지 확인했어. 여기 있다. 이거 내 거야? 근데 뭔가 한 세트가 없어진 느낌이다.
야, peaceful. 야, peaceful 바꿔.
야, 용아 뭔가 한 세트 없어?
야, difficult로 바꾸라고. 활 안 맞아.
뭐 봐?
용암 너 한 세트 없을 때 너 용암 봐봐.
나 용암 있어.
왜?
나 원래 있던데?
그럼 까지마. 얘 한 세트 없어진 거 알았어, 얘. 그치? 진영이가 알려줬어.
진영이가 알려줬어. 너가 어떻게 알아? 어?
진영이가 한 세트 없을 때. 근데 닌 왜 용암이 있어?
진영이는 어떻게 알아?
닌 왜 용암이 있어, 근데?
니 왜 그 사기까?
몰라.
사기까지 마.
그럼.
아, 맨날 할 때마다 사기까. 진짜 너는.
어딨어?
나 그래 다시 왔는데.
아, 빨리 어디 창을 여기 있어, 나 유리.
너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일로 와, 그럼. 여기가 있지?
야, peaceful에서 difficult로 바꿨어?
여기 56개밖에 없어.
응.
I'm losing control.
됐다.
응.
아, 하나는?
신들의 능력자를. 지금 때려도 되는 거 알지?
아, 나 아까 어딘지 확인했잖아.
나 용암 없는데 이제.
당연히 없지.
근데 진영이가 하나 없어졌지?
누구냐? 저기 상자 있다. 우리 같이 나눠 먹자.
뭐 있을 텐데?
누구 맞았어?
나 아닌데? 나 나눠주기로 했지?
역시. 없어. 상자 누가 털었어?
없는 거야, 원래. 어? 공격? 선제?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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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오! 삼태사님.
오, 다 안 돼.
살아난. 불사신이야, 나. 불에도 사는 신. 세그. 한 번 죽으면 끝이다. 나가는 거야. 나 빼고 나는 찍어야 돼서.
대신 너 때릴 건 없어.
응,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용암 개쎄!
너 죽었어?
세상에.
아니? 데미지 입었어.
야, 밖으로 나갈 일 있어?
응. 아니.
야, 그러면 잡을 수
아, 밖 아니야. 밖으로 안 나갔어. 봐봐. 여기 아직 있어. 밖으로 아직 안 나갔다니까, 여기.
저기 있네.
그럼 밖으로 나갈랑 말랑.
딱 걸쳐있어.
이놈.
오, 누가 활 쏴.
그리고 야, 여기 상자 있는데 먹어도 돼?
헐.
어?
상자 털어도 돼.
어, 상자 터는 거야.
개쩐다.
벌써.
난 잔디맨이야, 잔디맨.
<laughs> 쓰레기다.
응, 나 뼈도 있어.
아, 네, 에, 청년, 나 이렇게 하면 돼. 딱, 용암 설치해놓고 딱 여기다. 아, 여기다 딱 놔놓고, 여기 용암. 딱 놓으면?
상자가 없어요.
여기 보면, 여기 잔디 내가 다 한 거야.
어떻게, 탄다, 탄다. 타고 있어, 지금. 어떻게?
아, 멍청이.
아, 왜 태워? 쓰레기네, 쓰레기 한마디로. 한마디로 개쓰레기네.
유리 같은 건 부셔도 돼.
유리 부시면 안 되지.
아, 진짜?
유리는 돼, 유리만.
안 되지.
야, 완전 타고 있어, 양털이.
와, 와. 니한테 유리하려고 유리 부시는 거냐?
아니, 얘도 양털 부셨어.
푸싱이는 타고 있어.
아, 양털 왜 부셔?
아니, 그때 상자 찾으려고.
씨.
알지? 진영아.
아,
양털 부시고 진짜지요. 퐁퐁 다이소.
아,
뽕빵 다이소리.
퐁퐁 다이소.
아, 형 중독됐어?
퐁퐁.
어딨냐, 근데 상자가. 계속 어떤 놈이 나만 노려.
퐁퐁 다이소.
누가 근데 계속 화살 쏘고 있다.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지만.
그니까.
근데 진짜 못 맞춘다.
기운 맞춰.
누구야, 화살?
개멀어.
진짜 못 맞춰.
<laughs> 정준이야.
근데 야, 나 또 상자 발견했어.
존나 멀어. 개잘 발견해.
상자 또 있어, 뭐?
또 위에 있어.
하나님 안에 뭐 있어?
몰라, 몰라, 몰라.
개잘 발견.
아, 왜 때리냐?
때려도 돼.
아, 그래? 나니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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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초콜릿?
아! 어차피 난 찍어야 되니까, 방송을.
나니 초콜릿?
방송을 찍읍시다. 호빵님, 방송을 찍어야 돼요. 아, 내가 죽으면 나도 나가야겠구나.
왜?
니네 규칙이잖아, 이게 바로.
아니야.
왜?
아니야.
나니 초콜릿?
예, 지금
Come to me, come to me, come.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물에 빠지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물에 빠지는 영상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물에 빠지고 있는데.
무릎 못 받았어요.
유리는 부셔야 되기 때문에 부셔줍니다. 이렇게 다. 잠수래요, 이 사람.
영상 얻어갖고.
야, 이거 내려가 죽으면 어떡해?
이거요.
어, 올라가지. 오, 올라왔다. 오, 화살?
야, difficult로 바꾸라고.
나 활.
야, difficulty로 바꾸라고.
뭐해, 성현아.
야, difficult로 바꾸라고.
재밌는지.
쟤 화살 튕겨난다고.
왜? 자스.
어?
나도 활 얻었는데.
됐어.
튕겨난다고.
됐다고. 형님 단독 영상이었습니다. 누가 화살 맞췄어요, 누가.
난 아니.
저기 있네! 호빵! 여기 있잖아, 화살. 네, 지금 케찹님 대 호빵님 찍고 있습니다. 케찹님 지금 찍고 있고요, 저가. 호빵님, 아, 못하네요, 네. 왜 안, 돌격을 안 하네요.
오씨.
눈덩이. 누구야?
뭐야.
날 감히 때려?
숨소리가
방송인을 때리면 망해요. 호빵님을 출연, 영상 찍겠습니다. 아, 호빵님 맞았습니다. 조만간 이렇게 해서 죽을 것 같네요. 돌진해야지, 남자는.
야, 활 대 활이다.
누가 또 활 있어?
진.
이진영 있어?
응.
이진영 어디 있는데?
여기.
물 방어.
이진영 분량 하나도 안 나온다. 호빵님, 아, 호빵 죽나요?
하다다, 하자. 아깝다.
호빵님, 네.
아, 왜 때려, 나.
<laughs> 화살이 화살. 지금 화살 죽은 거 안 보여? 5개? 5개나 줬으니까 자, 가자.
우리 5개?
아니, 초콜릿?
초콜릿이래.
아니, 초콜릿?
그래서 누가 나 맞춰?
아니, 초콜릿? 아니, 초콜릿? 아니, 초콜릿? 아니, 초콜릿? 아니, 초콜릿? 아니, 초콜릿.
아니.
그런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
호빵다이용. 아, 때리지 말라고! 맨날 나야.
재밌다. 호빵님, 아, 아니, 대진.
맞았어.
호빵님 대진이에요.
돼지예요?
네, 되져요, 호빵님. 될 수밖에 없어요, 호빵님은. 편히 가세요, 호빵님. 호빵님은 나가야 돼요. 저는 안 나가도 되지만. 나는 뭐냐. 호빵님 나간다. 그 아저씨! 방송 찍어야 돼요, 저.
<laughs> 아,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맨손으로, 맨손으로. 빨리 와, 빨리 와. 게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누가 이런 데다 물 설치해놨냐. 나 용암을 다 조져버린다.
곰팡이다.
용암이 더 약한데. 호빵님 그냥 숨어 다니죠?
아니야, 나 지금 좀비 때문에. 어디 있어? 오늘 너무 더러워.
응. 대전투! 대전투죠?
자,
누구 사망! 아니네.
안녕하세요. 저 분량 확보.
예.
아.
<laughs>
제가
와, 물 진짜 빨리 흐른다.
다 죽여드릴게요.
네, 멸치님 화이팅! 아! 아.
저는 다 하고 있죠.
멸치님 어디 갔냐? 있구나. 사람은 어려웠습니다.
근데 나 이렇게 물을 잘 없애줘.
호빵님 항상 도망쳐요.
아, 나 공격하려고?
아, 호빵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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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나가.
아,
아, 호빵님, 네, 사망이고요.
활대 활이네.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이 새끼야.
그 다음에는,
어디 있냐?
케찹님 대 멸치님. 와, 둘 다 맞았습니다. 와, 엄청난 대전? 과연 이 영상은 언제 끝날까요? 아, 멸치님 발릴 것 같은 이 기분? 아, 멸치님! 지코에 당합니다. 와, 살려주세요. 살려줘! 난 내 거 하기 바쁘다.
아,
잔디밭 다 먹었어.
오, 신이 안 때려.
케찹, 아, 물 대 거미줄? 아, 나는 왜 뭉고생이지?
<laughs>
케찹님을 따라가는 중입니다. 뭔가 고난을 겪으면서 멸치님을 목표로 찜질방이나 해야지. 아, 기분 좋다. 아, 기분 좋다.
나 개쫄아. 나 지금 맵 정했어.
아, 기분 좋다. 이대로 온돌 찜질방이란 건데요.
원래 이거 끊은 다음에 얘나 얘 거 찍어야 되는데.
맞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하고 있네. 안 하네. 네, 죽었습니다.
죽었어?
네, 오늘 영상 신들의 전쟁은 네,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야야야, 아직 승부 안 가렸어.
안녕히 계세요.
왜 이렇게 빨리 켰네.
야, 뭐야, 니 죽었다고 끝내냐.